자취생 구원템 이십만 원대 미니 건조기. 아! 아홉 평이라 나름 살만하지만 빨래 건조대를 펴놓으면 에이씨, 습한 날 잘 안 마른 빨래 빡치니까 건조기 지름 가자!
좁다. 어우, 인성. 으, 냄새. 가자!
는 너무 비싸더라고요. 집은 좁고 돈은 적당히 없는 저에게 딱 맞는 제품이 있습니다.
고요.
바로 미니 건조기입니다.
얼마나 작은데?
보통 용량은 구에서 십육 킬로그램 사이인데 이건 삼 킬로그램이야.
가격은?
삼 킬로그램 내외의 미니 건조기는 대부분 이십만 원대입니다.
싼 건가?
그중 제가 픽한 제품은 청호나이스 미니 건조기 씨에이치 공삼 이에스입니다.
왜 이거야?
미니 건조기들의 스펙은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비교적 최근에 출시하기도 했고 청호나이스라는 브랜드도 유명하고 일단 엄마가 임영웅이 광고한다고 사라고 했.
이십일 년 사월 출신에.
<laughs> 그래서 이게 정말 쓸모가 있을지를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좋아.
하나하나 뜯어볼까요? 먼저 외형은 끝이 둥그런 직사각형인데요.
우주선 같다.
넓이 사십구 센티미터, 높이 육십삼 점 일 센티미터, 깊이 사십 점 일 센티미터입니다. 체감 사이즈는 이 정도입니다. 무게는 십칠 킬로그램으로 성인 여성, 남성이 모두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아무 곳이나 설치해도 되는 거야?
음, 설치 방법도 간단해. 배수구 연결 필요 없이 전기 코드만 꽂으면 됩니다. 단 좌우측 십 센티미터 이상, 윗면 오십 센티미터 이상, 뒷면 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띄어줘야 되고요.
요.
뒷면에 배기 연결구가 있는데 제품이 작동하면서 습기가 나오거든요.
집이 축축해질 것 같아.
그래서 창가나 베란다 쪽으로 향하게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동법은 터치식으로 간단합니다. 표준, 소량, 탈취, 자연풍 네 가지 코스가 있어요.
무슨 차이지?
표준은 일반적인 빨래를 말릴 때 사용하는데 삼십 수 수건 기준으로 여덟 장 정도까지가 적당한 양입니다. 한 시간 정도만 지나도 꽤 마른 느낌이었고 두 시간 이십사 분이 지나니까 완전히 말랐습니다.
옷은 안 줄어들어?
티셔츠를 돌려봤는데 살짝 줄어들긴 해요. 이참에 다이어트를?
너나 해!
그렇게 엄청 줄어들지는 않고 밥을 많이 먹고 난 후 정도?
나 많이 먹는데?
소량은 얇은 티셔츠나 트레이닝복 등 일 킬로그램 이하 소량을 돌릴 때 사용하는 코스인데요. 운동 후나 급하게 나가야 할 때 두 벌 정도 놓고 돌리기 좋습니다.
운동 싫어.
탈취는 고깃집 갔다 와서 돌려보니까 음...
집에서 고기 냄새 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이전보다는 냄새가 빠지긴 한 것 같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자연풍은 히터가 작동하지 않아서 속옷이나 울 소재같이 열에 민감한 옷을 돌릴 때 사용하는데 네, 자연풍 기능은 빨래가 잘 마르진 않아요.
안 말랐다.
한 시간 정도 더 돌려봤는데 그냥 말리는 거랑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드라이기 냉풍이랑 비슷한 느낌이라 잘 안 쓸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일에서 이 회 사용 후에 안쪽에 배기 필터를 칫솔 등으로 청소를 해야 되고 앞쪽 흡기 필터도 삼에서 사 회 사용에 한 번 정도 청소해야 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귀찮아.
그건 그래. 원룸에서 사용할 때 가장 걱정될 만한 세 가지 테스트해봤습니다.
이런 게 궁금했어.
평소 집 소음이 삼십 데시벨 정도인데 작동 시 대략 오십육 데시벨 내외의 소음이 발생했습니다. 오십 데시벨이 조용한 사무실 정도라고 하는데 작은 원룸이라 꽤 신경이 쓰였습니다.
선풍기를 귀 가까이에 대고 트는 느낌?
집안 화장실 문을 닫고도 측정해봤는데요.
큰 차이 없는데?
어? 그러네. 화장실 통풍기 소리 때문인가? 삼십오 데시벨 정도로 작동하지 않은 상태와 거의 비슷했어요.
이웃집에 피해가 갈까봐 현관문 밖에서도 측정을 해봤는데 밖에서는 소음 변화가 거의 없더라고요. 층간 소음 때문에 진동도 걱정이 됐는데요.
층간소음 극혐.
물을 넣은 와인잔을 올려두었을 때 이 정도의 진동이 발생했습니다. 체감적으로는 거의 느껴지지 않는 정도라서 층간소음은 문제 없을 듯해요.
휴, 다행.
전기세는 일 회 건조시간 약 두 시간 기준으로 약 사백 원 정도가 든다고 하는데요. 다른 제품들이 일 회 사용료 기준으로 약 백육십구 원이라 차이가 꽤 나더라고요.
두 배 이상인데?
일주일에 세 번, 한 달에 열두 번 정도 돌린다고 하면 사천팔백 원 이상이라 에너지 효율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꽤 드는데.
이런 부분들을 감수하고 사용할 가치가 있을까요? 옷을 여섯 벌 정도 이상 넣고 돌리면 표준 두 시간 이십사 분 기준으로도 완전히 마르지가 않아요.
미니잖아, 미니.
네, 이름처럼 소량의 빨래를 자주 돌리거나 속옷, 양말 등을 돌린다면 뽀송뽀송하고 기분 좋은 빨래를 할 수 있습니다. 빨래 건조대에 널어놓으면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건조 시간도 오래 걸리잖아요. 그런데 미니 건조기를 적당한 양으로 사용하면 공간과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단 뽀송뽀송한 빨래 때문에
기분이 좋거든요.
제가 고양이와 함께 사는데요. 털이 정말 많이 빠지거든요. 특히 옷에 많이 붙는데 건조기를 한번 돌리고 나면 대박이지.
헐!
털이 필터에 이렇게 걸러지더라고요. 고양이 털이 아니어도 기본적으로 옷에 있는 먼지가 많이 걸러지는 느낌인데 방 공기가 좀 탁해지는 느낌?
빨간불이네.
배기 연결구를 통해 먼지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덜 마른 빨래를 급하게 입고 가야 될 때 드라이기로 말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위아래 한 벌 정도를 소량으로 돌려주면 한 시간 정도면 다 말라서 편하더라고요.
급할 때 쓸 수 있는 거 맞아?
그래도 드라이기 내내 들고 있는 것보단 낫잖아. 운동을 자주 다니는 사람이나 학생들은 소량으로 빨래를 자주 돌리기 때문에 유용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탈취 기능인데요.
아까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진다며.
네, 그냥 기본으로 돌리면 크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근데 건조기용 섬유유연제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종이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넣고 탈취를 돌리면 옷이 정말 방금 빤 것처럼 좋은 냄새가 납니다. 덤으로 집안도 좋은 향으로 가득 차더라고요.
음, smell good.
전체적으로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보기엔 어렵지만 하나 있으면 식기세척기처럼 삶의 질을 크게 올려준다는 느낌이었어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무엇보다 수건이 뽀송뽀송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빨래 스트레스가 생각보다 꽤 있잖아요.
있지, 있지.
정리하자면 이런 분은 사세요.
혼자 산다. 빨래 자주 돌린다. 운동복이나 자잘한 빨래가 많다. 안 마른 빨래 냄새 극혐. 집이 좁아 건조대가 거슬린다.
이런 분은 사지 마세요.
둘 이상 산다. 빨래 쌓아놓고 한 번에 돌린다. 덩치가 있어 옷 사이즈 자체가 크다. 소음에 예민하다. 집 창문이 작아 환기가 잘 안 된다.
오늘 리뷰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리뷰 끝!
끝!